색동마방진 퍼즐 상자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색동마방진 퍼즐 상자는 퍼즐과 보드게임 로지큐를 합쳐서 만든 키트입니다. 색동마방진 퍼즐 상자는 호기심을 자극하는 퍼즐과 논리게임 색동마방진을 할 수 있도록 모델링하여 3D 프린팅을 한 것입니다. 색동마방진 퍼즐 상자 제작 과정은 이렇습니다. 퍼즐 상자는 두 개의 조각이 주먹장 맞춤 결합된 퍼즐로서 호기심을 자극합니다. 그리고 모델링을 통해 구조 파악, 실용성 있는 기능을 추가하여 활용성을 고려했습니다. 마지막으로 3D 프린팅을 통해 상부와 하부를 분리하여 제작하였습니다. 색동마방진을 꾸미기 위해서는 먼저 상자를 열어야 합니다. 퍼즐 상자 4개의 옆면이 주먹장 맞춤으로 상부와 하부가 결합되어 있어 서로 분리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어떻게 열 수 있을지 생각해 봅시다. 상자는 위와 아래로 분리가 불가능합니다. 앞과 뒤, 옆으로도 밀리지 않습니다. 생각을 전환하여 다른 방향, 즉 대각선을 생각해 봅니다. 주먹장 맞춤 구조를 사선으로 모델링하여 대각선으로 밀리게 되어 있습니다. 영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퍼즐 상자를 살펴보시면 모든 면의 뚜껑과 상자 부분을 맞물리게 잡아놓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위로 잡아 올려도 뚜껑이 열어지지 않습니다. 상자의 정방향으로 밀어봐도 열리지 않습니다. 뚜껑을 열기 위해선 맞물리는 부분을 잘 살펴보셔야 합니다. 답은 대각선에 있습니다. 열리는 쪽 대각선을 찾아 밀어주시면 뚜껑과 상자가 분리됩니다. 뚜껑에 맞물리는 부분을 잘 보면 상자에 맞물리는 부분의 모양과 같음을 알 수 있습니다. 닫을 때도 같은 방향으로 당겨주듯이 슬라이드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퍼즐 상자를 여닫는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다음은 색동마방진 기본 이론입니다. 마방진 또는 방진은 n개의 수를 가로, 세로, 대각선 방향의 수를 더하면 모두 같은 값이 나오도록 n 곱하기 n 행렬에 배열한 것입니다. 라틴 방진은 n개의 숫자, 문자 또는 무늬나 색 등을 사용하여 이들이 n 곱하기 n 각 행과 각 열이 중복 없이 배열되도록 한 것입니다.
구수학 조선 숙종 때 명의정 최석정 저술한 것으로 1에서 81을 가로, 세로, 대각선 어느 방향으로 더해도 합이 같도록 만들었고 세계 최초로 구자 직교 라틴 방진은 오일러의 발표보다 67년으로 앞서가는 것으로 학계에서 인정이 되었습니다. 다음은 색동마방진을 푸는 방법입니다. 가로, 세로, 대각선에 4가지 색상 타일이 하나씩 놓이도록 합니다. 주어진 문제를 보겠습니다. 두 번째 그림에서 A의 위치에 세로에 없는 초록색을 놓습니다. 세 번째 그림에서 B 위치에 가로와 대각선에 없는 파란색을 놓고 C 위치에는 대각선에 없는 노란색을 넣습니다. 네 번째 그림에서 D 위치에 가로와 세로, 대각선에 없는 노란색을 놓고 놓여진 세 개의 노란색과 겹치지 않는 E 위치에 마지막 노란색을 하나 놓습니다. 이런 방법으로 나머지 빈칸을 채우게 되면 어느 순간 완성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예시 문제들이니 영상을 멈추시고 풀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서 로지큐를 무료 다운받아 플레이하실 수도 있습니다. 다음 또 다른 문제풀이입니다. 이번에는 앞의 문제와 다른 표시가 있습니다. 첫 번째 그림에서 노란색 동그라미에 X자 표시가 있는데 이는 이 위치에 노란색이 오면 안 된다는 뜻입니다. 따라서 두 번째 그림에서 그 위치에는 초록색이 와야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나머지 빈칸도 채워보셔서 완성하실 수 있길 바랍니다. 또 다른 5개의 예시 문제들입니다. 이제 색동마방진 진행 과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색동마방진 퍼즐 상자 키트에는 문제카드, 퍼즐 상자 2개가 들어있습니다. 퍼즐 상자를 여신 후에 사색마방진 문제를 세팅합니다. 사색마방진 문제를 풀어 완성하고 충분히 문제를 풀었으면 목공풀로 타일을 붙여서 굳을 때까지 기다려 완성합니다. 색동마방진 로지큐는 모바일로도 다운받아 플레이할 수도 있고 보드게임 로지큐도 있습니다. 도전하는 여러분이 아름답습니다. 감사합니다.